천 원을 더 가지고 한번 여기 키워보겠습니다. 바로 붙여올 줄 알았어요. 붙여오는 게 보이긴 했는데 여기서 받긴 해야 되거든요. 있느냐, 호구 치면서 찝느냐, 한 칸 뛰느냐. 안녕하세요. 독학구단 바둑입니다. 타이젬 오 단전 흑번입니다. 삼연성을 한번 둬봤고요. 다케미야 마사키 구단 스타일로 대세력 바둑을 한번 둬보겠습니다. 붙이는 고전 정석. 음, 여기서 옛날 이거 끼워 있기도 했는데 그 옛날 스타일로 한번 가볼까요? 이게 인공지능 승률로는 되게 안 좋을 겁니다. 하지만 오 단전에서는 어떻게 둬도 됩니다. 지금은 제 컨셉을 확실히 잡고 있기 때문에 어, 이것도 받아주겠습니다. 제 일반가지만 굉장히 큰 모양을 형성해서 우주류로 가보고 싶은데요. 어, 이거는, 이건 받아줄 수가 없죠. 집 붙여도 내리는 순간 끊어도 잡을 수가 있으니까 여기까지 받아줄 수는 없고 천 원을 더 가지고 한번 여기 키워보겠습니다. 바로 붙여올 줄 알았어요. 붙여오는 게 보이긴 했는데 여기서 받긴 해야 되거든요. 있느냐, 호구 치면서 찝느냐, 한 칸 뛰느냐. 한 칸으로 마음이 가는데요. 한 칸을 둬서 이쪽에 어느 정도 영향을 끼치는 수. 그냥 있는 수는 조금 심심하죠. 붙이는 수를 뒀는데 일단 차단을 이쪽으로 가고 싶습니다. 끊겠다는 얘기 같은데요. 저 비축은 제가 유리하니까 이 한 점 잡히는 축이요. 끊어도 단수 치고 나오면 되고요. 뒤로 넘어가는 수가 있는데 음, 그렇게까지 단수를 칩니까? 일단 여기를 쳐야 될 것 같고, 때렸을 때 음, 일단 먹여치는 팻감 하나 써보고요. 받지 않을 수가 없죠? 두면은 이어야 되는데 패를 진다면 백이 잡히는 것 같아요. 이었을 때 맞고 여기 막는 게 선수긴 하지만 예, 이렇게 집내야 될 때 끊기는 게 있어서 백이 안 될 것 같고요. 근데 문제는 제가 팻감이 없네요. 여기 찌, 찌르는 게 마지막일 것 같은데 백은 여기 자차 팻감이 조금 준비가 돼 있고요. 일단은 내려서 버텨보고 싶은 장면인데요. 이거 어차피 백이 이제 끊고 양단수를 노려야 되는데 그거를 다 견디면서 패로 버티겠다는 뜻입니다. 이제 백도 여기가 마지막인 것 같은데 그 다음 여기 끊어야 되거든요. 이때 이제 안 받는다는 거죠. 이런 거 돌파하는 거, 이런 게, 이런 걸 써야 될 것 같습니다. 백은. 어, 사는 팻감, 자체로 사는 팻감을 썼는데 그냥 살려줄까요? 제가 팻감이 없어서 치중 가고 따낼 때 잇고 따내는 걸 잡으러 가는 거는 솔직히 아무리 모단이라도 무리겠죠. 이어서 살려주고 선수 뽑아서 또 여기 걸쳐가는 자리가 크기 때문에 충분히 둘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찝어서 어디로 이을지 물어보는 거죠. 네, 이쪽으로 이었을 때는 뒤로 쉬어가는 수가 가능해 보입니다. 나와서 끊을 수가 없다는 얘기고요. 자연스럽게 큰 모양 만들면서 어쨌든 지금 다케미야 구단 스타일로 바둑이 잘 짜인 것 같아서 되게 흡족한데요. 바로 박아주면 끊겠다는 얘기죠. 물러나 주겠습니다. 이제는 바로 막아야 되고 바로 끊어오는 전투가 어떨지 모르겠네요. 늘었을 때 그 다음에 후속 수단이 있나요, 백이? 그 정도는 아무것도 아닌데요. 빈 삼각으로 받아두겠습니다. 이 수는 좀 깎으로 들어온 수다. 그 정도인데 여기를 받아줄 수도 있고요. 여기 막는 자세도 엄청 큰 것 같아요.
일단 한 번은 받아줄까요? 네, 한 번은 받아주고 일단 최소한의 집은 지켰고요. 이 라인으로는 지켰고, 그 다음에 여전히 이 백돌은 미생이기 때문에 계속 공격을 갈 수가 있겠습니다. 이 자리를 왔을 때는 제가 원래부터 두고 싶었던 자리인 이 막는 자리를 둘 수가 있죠. 치중을 하나 가두고 받는다면 이것까지 교환을 해서 이제 선수를 뽑겠다는 얘기고요. 이렇게 받으면 한 칸 뛰어야겠네요. 한 칸 뛰든지 이렇게 갖다 붙이든지. 이게 더 좋아 보입니까? 이거랑 이거. 그래도 한 칸이 맞는 것 같아요. 바둑은 모양 좋게 둬야죠. 어, 거기까지 받았으면은 이거 밀고 들어가는 거? 이것도 약간은 기분이 좋은데요. 여기 그냥 치중은 안 될 것 같고 젖혀 있는 것까지 선수. 어, 이렇게 되면 아주 잘 됐습니다. 이제 여기 붙여서 이 집이 워낙 커가지고 백이 자잘한 집이 많지만 좌상귀도 제가 팠기 때문에 사귀생도 막았고요. 이 잔챙이 같은 마른 집으로는 저의 대거를 감당할 수 없지 않나. 다케미야 마사키 구단 스타일로 아주 잘 됐습니다. 음, 빈삼각으로 아주 실전적으로 모양적, 모양에 구애받지 않고 막았네요. 밀어가지고 그냥 이렇게 두겠습니다. 이건 하나 끊어놓고 여기 날일자 가서, 아, 이거 날일자는 여기로 둘 걸 그랬네요. 이거는 밭전투 사이에 째는 게 있었는데, 음, 째는 것도 있었고 지금도 바로 젖힐 때 여기 호구치고 끊는 게 있으니까 모양상 이 자리가 나왔던 것 같습니다. 이렇게 물러나야 되면은 백이 이렇게 틀어막아서 또 집이 좋거든요. 여기도 빨리 젖혀 있는 게 쌍방 선수 같네요. 백이 젖혀 이어도 찌르고 붙여서 넘어가는 게 있으니까 쌍방 선수 같습니다. 이거를 빨리 둬야겠네요.
이 시점에서 여기를 안 받고 이거를 빨리 젖혀 있고요. 받아주면은 이 교환이 들어갔기 때문에 엄청 이득이고, 어, 이거는 백이 여기로 끊어서 두는 것이 약간 겁이 났던 건데 이렇게 단수 쳐주면은 네, 괜찮습니다. 여기를 지켜뒀는데요. 이제 끝내기 수순이 됐는데 흑집이 커 보이죠? 이거 붙이는 게 되는 것 같아요. 차단 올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. 여기 끊는 게 들어간다면, 아, 확실히 해두려면 여기 끊는 걸 먼저 하고 뒀으면 되는데 이게 자체로 집으로 손해기 때문에 끊었을 때 안 받고 잡을 수도 있었지만 지금은 받아줬기 때문에 또 수가 될 것 같습니다. 여기서 맛보기죠. A, B. 이걸 잡아도 단수까지 들기, 선수로 들기 때문에 받아둘 때 늘어나오면 네 점이 잡힙니다. 이 네 점 아니면 이 두 점이 잡힌 상황으로서 여기서 굉장히 큰 손해가 나왔기 때문에 백은 더 이상 견디기가 힘들어 보이네요. 네, 그나마 있던 집 중에서 제일 토실토실한 모양이었는데 여기가 파괴돼서는 굉장히 아픕니다. 오히려 흑집이 크게 낫죠. 네, 이렇게 중앙에서 집을 많이 지으면 사실 중앙이라는 것이 집 짓기가 굉장히 힘든 곳인데 사방이 트였기 때문에요. 근데 이렇게 큰 집을 형성했다는 거는 거의 승리입니다. 제 생각에는. 이렇게 큰 집을 만들어 주면은 웬만한 바둑을 이기기 힘들죠. 중앙에서 이렇게 큰 집 위험합니다. 이거 치받았다가는 젖혔을 때 넘어가는 것처럼 보이지만 뒤에서 칠 수가 있었네요. 어떻게 뒀어도 되는 장면이고요. 어쨌든 받아두긴 했어야 됩니다. 안 받아두면 백이 제가 둔 자리 넘어가기 때문에 여기도 뭔가 모양적으로는 노려가 볼 수가 있는데 저도 약점이 있어서 백이 이 자리가 차단하는 거 봐서 선수니까 여기도 선수고요. 잘 안 될 것 같네요.
수를 내야 되는 상황은 아니기 때문에 단수치고 자체로 여기가 젖혔을 때 백이 받기가 좀 까다롭지 않나요? 아, 이게 아, 물러나서 받았는데 이거는 이렇게 차단이 될 것 같아요. 여기를 끊을 수가 없죠. 그래서 이거는 또 위에가 또 추가로 떨어지게 됐습니다. 예, 이거는 백이 도저히 견딜 수가 없네요. 이거를 이을 때 제가 두 점을 살리는 건 안 되고 여기를 잡은다면 어, 이거는 또 이상한 수예요. 여기 끊어서 잡히는데요. 계속해서 상대가 흔들리고 있습니다. 이런 실수를 할 때가 있죠. 네, 당연히 뒤로 받아준다고 생각하고 또 하나의 생각에 빠지면 예, 굉장히 어처구니 없는 실수를 할 때가 있습니다. 지금 상변이 또 굉장히 큰 집이 제가 나면서 지금 몇 집 이겼는지 가늠이 안 될 정도로 대차가 났습니다. 네, 여기서 돌을 거두어 주었습니다. 이번 바둑은 제가 노골적으로 삼연성으로 출발을 해서 대세력을 구축하고자 하는 다케미야 마사키 구단 스타일로 둬봤는데 결과가 굉장히 잘 따라준 것 같습니다. 이번 바둑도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.